세계 각국의 자연의학 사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자연 그대로의 생야채만을 섭취하는 식이요법과 해독 치료를 통해서 암을 치료하는 현장을 찾아봤습니다. 이충원 의학 전문 기자입니다.
멕시코 북부 태평양 해변에 있는 이 병원은 식이요법으로 암 치료를 시도해 유명해졌습니다. 환자들은 매일 13잔 이상의 녹즙을 마시고 유기농으로 재배한 감자와 과일, 야채 등을 5kg 이상 섭취하고 있습니다. 가공하지 않은 천연식품이면 물론이고 영양소 파괴를 막기 위해 냉장고에 보관하지 않은 생야채만 쓰고 있습니다.
I feel like I have a little bit more energy, and it's just all, it's very relaxing here.
18개월간의 식이요법으로 수술이 필요한 전립선 암을 극복한 이 남성 역시 식이요법 신봉자입니다.
After the 18 months, I had a PSA of 0.06. Felt wonderful.
미국과 멕시코 등에서 확산되고 있는 생야채 식이요법은 육식이나 가공식품에 길들여진 체질을 개선해 면역력을 높이는 게 핵심. 암세포를 직접 공격하는 방식이 아니라 암으로 저하된 신진대사를 복원시켜 자연치유력을 높이는 원리입니다.
It's a treatment to restore the body's defenses, the body's immune system, the body's mineral balances, the essential organ systems, so that everything works again.
커피를 이용한 장 청소와 혈액에 약물을 투입해 몸속 독소를 배출하는 해독 치료를 병행할 경우 식이요법의 효과는 더욱 높아집니다.
Most people are exposed to toxins on a daily basis. Most of the toxins are stored in our fat.
항암 치료나 수술에만 매달리지 않고 몸 전체를 개선해 암을 치료하는 식이요법. 몸에 쌓인 각종 독소를 제거하고 유기농 식단과 비타민 섭취를 통해 자연 치유력을 강화시키면 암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멕시코 로자리토에서 KBS 뉴스.